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내가 대통령이라면 이것부터 바꾸겠습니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첫 번째는 국회 예산 국민투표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확장된 국민소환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세 번째, 우리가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필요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번에는 지방의원 폐지입니다. 지방의원 폐지. 지방의원 폐지를 국민투표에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지방의원을 폐지한다 그러면은 아마 탄핵당할 겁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암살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의원이 수천 명이고 그 사람들 유지 비용만 엄청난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지방의원들이 처음에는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겠다라고 해놓고 은근슬쩍 연봉을 뭐 5천, 6천, 7천, 8천까지 올리고 뿐만 아니라 뭐 사무실부터 시작해가지고 보좌관까지 달라, 국회의원처럼 하기 위하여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태는 이렇습니다. 네, 지난 지방선거에서 역대 최대 무투표 당선 사태, 그래서 심지어는 이 무투표 당선이 519명, 네, 519명이 무투표 당선, 네, 이것도 5월 23일 기준, 네, 그래서 519명이라는 엄청난 이 인원들이 무투표 당선하는 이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음주 추태, 네, 지방의회 음주 추태 이런 것들이 계속 터지고, 지방의회 도정 질문에서 주식거래, 제주도 의원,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터지는 겁니다. 뭐 음주 운전뿐만 아니라 도정 질문에서 주식거래, 네, 욕을 먹는 거죠. 지방의원 반복 추태, 자정기능 잃은 결과다. 네, 자정기능이 완전히 없어져 버린 거죠. 외유 아니다라면서 지방의원 출국 크리스마스 연말에 집중돼 있다라는 거예요. 여행 가는 거죠, 이렇게 사실. 네, 이런 모습들. 그리고 지방의원 공모 국외 출장 시민 의견 수렴 창구 제도화해야 한다. 이거 계속 해봤자 변하지 않습니다, 이거. 네, 그리고 겸직금지 알고도 버티는 지방의원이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예, 이게 참 심각한 거죠. 그래서 이 지방의회를 없애는 겁니다. 지방의회 다 싹 없애버리고 이 지방의회실을 이거를 뭐 음악회라든지 극장이라든지 또는 시민들의 평생교육시설로 다 바꿔버리고, 그리고 이 지방의원들 이 수천 명의 유지비용이 수천억이 넘는 거죠. 수천억이. 이 돈을 국민권익금, 네, 그래서 국민권익기금에다가 넣어서 매년 국민권익기금, 국민권익금위원회에서 이 돈을 국민들에게 어떻게 되돌려 드릴 것인지 논의해서 국민들에게 싹 돌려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회 유지비, 또 의회 이 의원들 월급, 네, 이거 다 싹 다 정리해 가지고 국민권익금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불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시행이 되고 지역마다 다 이 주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또 시행이 되면은, 그러면은 주민들이 직접 필요한 것들은 직접 발의하고 직접 주민투표로 결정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면 돼요. 그래서 주민투표를 활성화시키고 지방의원들은 싹 없앤다. 그리고 주민들이 다 감사하면 됩니다. 주민들이. 그래서 국민도 나라도 국민들이 감사해야 돼요. 국민감사위원회가 있어야 돼서 지방도 이런 지방의회도 주민감사위원회가 있어서 그쪽에서 감사를 하고 철저하게 직접 민주정치 시스템으로 돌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라면 이것부터 바꾸겠습니다. 네 번째, 지방의회를 다 폐지시켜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국민투표 아니면은 해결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누구도 이거 폐지 못 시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대통령이 국민투표에 붙여버리는 거예요. 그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국민투표에서 결정 나면은 그냥 다 폐지시켜버리고 평생교육시설로 바꿔버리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그 돈을 다 국민권익기금에 넣어서 매년 국민권익금 위원회에서 국민들에게 어떻게 돌려드릴 것인지 국민들과 협의하여 국민들에게 싹 돌려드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거 정치인들이 좀 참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내가 대통령이라면 이것부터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의견을 달아주세요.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아, 이런 좋은 생각들이 있었구나. 그 정치인들이 참조할 수도 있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공유하면서 결국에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동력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